이제 마지막 마지막 소감 말씀을 드릴 텐데 각자 알고 있는 부산 사투리로 마지막 소감 좀 해주세요.
어.
한, 한 명씩.
아, 아, 이런 거 진짜 못하는데. 둘, 셋. 볼링 and 에이프릴. 안녕하세요, 에이프릴이에요. 이월 십이일 저희 에이프릴이 <laughs> 부산에 찾아갑니다.
아,
와.
아, 네. 자세한 사항은 공카를 통해 확인하시면 됩니다.
네.
언니 아들, 오빠 아들 설렐 준비 단디하고 하래. 아, 진짜 싫어요. 잠깐만요.
그럼 마무리하겠습니다. 급하게. 지금까지 에이프릴이었습니다. <laughs> 감사합니다.
여러분, 잠깐만요. 근데 이거 부산 사투리가 아니, 아니잖아요.
이게 이게
그죠?
이거였는데.
사실 저희가 다 모르는데 그냥 하, 사투리 하라고 해서.
근데 저 근데 어, 잘 몰라가지고.
그래요? 미안해요. 연습 많이 해볼게요.
그래서 이렇게 해가지고 못 올리게 됐어요, 저희가.
이래가지고 저희가 처음부터 인사부터 사투리로 해보려고 덜 셋 이렇게 시작했다가 결, 결국 폐기 처분됐어요, 그 영상은.
망했죠.
그거
영영. 네. 어,
네, 나은이.
어, 저, 나 어떡해.
아, 나 어떡해.
짧게.
어, 에이, 어, 오늘 <laughs> 이렇게 와주셔가지고 너무너무 감사합니다. 그리고 오늘 서울에 <laughs> 왜요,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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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왜요?
어디야,
아, 네. 하시면 돼요. 계속 빨리 해주셔.
내가 서울에 왔는데, 아니, 아니, 부산에 왔는데 너무너무 추워갖고 죽는 줄, 아니, 너무너무 따뜻해갖고 내 여기 부산에 살려고 한다. 어떻게 생각하노? 그리고 오늘 공연했을 때도 소리 오질나게 질러져가지고 너무너무 <laughs> 엉망지게 <laughs> 엉망지게 뭐라, 뭐라 해야 돼? 엄, 어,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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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크게 해줘가지고 너무너무 고맙고, 내는 사실 <laughs> 왜, 왜 뒤에 왜 웃으세요? 언니들 왜 웃으세요? 이렇게 하는 거 아니에요? 그리고 너무너무 고맙다. 우리 파인애플 너무너무 고맙고, 내는 못, <laughs> 내는, 내는 못한다.
이제 해라.
이제 하십시오.
아, 왜 잠깐만, 내가 왜 두 번째 순서가 됐지 지금? 자리를 잘못 썼어. 자리를 잘못 썼어요.
자, 하시면 돼요, 이제.
어, 어, 어떡해. 아, 어, 오늘이 몇 요일이지?
<laughs> 일요일, 일요일.
이렇게 일요일에 어, 만나서 너무 좋고, 아, 언니야들 오빠야들 다 너무 사랑하고 동생들도 사랑한대.
다음에 또 와줄 거지? <laughs>
대답 좀 해줘.
여러분, 그래도 반응 해줘야지.
해주셔야 돼요. 너무 민망해요.
민망하잖아.
사랑해요.
아, 이거 우리 한국말인데.
나 숨을 거야 이제. 다음.
You. You. 어.
내는 말이지.
어. 살짝 English가 섞여 있는 것 같기도 하고.
어, 어, 우리 파인애플 이렇게 부산까지 와줘서 너무너무 고맙고.
<laughs> 얘는 못한다, 이거. 어.
못하겠답니다.
못하겠다. 어. 어. 오늘 너무너무 고맙고
사랑한대.
와.
저 좀 아저씨 같이 해도 돼요?
자, 하세요.
아줌마 같이. 저희 에이프릴이 또 일 년 만에 이렇게 부산에 떴습니다! 아, 박수 좀 쳐주세요. 네. 아, 길게 말하면은 조금 민망할 것 같아서 좀 짧게 하고 끝낼게요. 파인애플 너들은 내 별이다. 사랑한다.
와.
잘 쓰, 잘 쓰지 않아요, 예나?
잠시만요. 사투리 쓰시는 분 한 분 어디 계시나요? 어디 안 계세요? 사투리 써요? 한 번만 저랑 대화 한 번만 해볼래요? 한 번만 저한테 말 좀 해달라 해, 해줘요.
해볼래요? 어, 잘한다, 예나야.
아, 살짝, 아, 어떻게 해요? 아, 네. 잠시만요. 아, 사투리를 까먹었어요. 저도.
거짓말하지 마세요.
아, 네. 제가 할게요. 일단. 아, 일단 이렇게 많이 와줘서 너무 고맙고요. 어, 그리고 또 다음에 저희가 또 올 테니까 많이 올 거죠? 많이.
원래 예나 말투 아니에요?
네? 아니에요. 저 이걸 이렇게 하면 사투리 나와요. 이렇게. 이게 제 톤이에요. 사투리 할 때. 네. <laughs> 일단 이렇게 많이 와줘서 너무 고맙고요. 너무 추우니까 따숩게 입고 다녀요. 알았죠? 예! 사랑한디 파인애플.
귀여워.
거시기.
어디?
거시기.
어디? 어디?
거시기. 내가, 내가. 아, 원래 사투리 아니, 아니에요, 이거. 이거 맞죠? 거시기 사투리잖아요. 거시기가 거시기지요.
아니,
오늘, 저기, 거시, 저 뭐야.
아, 다 넘어가.
저기, 내가, 내가 비날래요. 여러분, 잘해봐요, 잘해요.
피날레.
<laughs> 바보 아니에요. 누가 누구 보고 바보래요. <laughs> 나 바보 아니에요. 아, 오늘 이렇게 멀리까지 와줘서 고맙고, 어, 아직 벤사 다 끝난 거 아니니까 저기 저 시기 다 오시고, 오늘 부산 오신 김에 만난 거 많이 드시고 가세요. 고맙습니다.
아, 귀여워.
네, 다 했죠?
네, 매니저님.
아, 너무 힘들어요.
하.
단체, 단체 인사하고 팬, 부산 팬싸 마무리할게요.
네.
아,
알겠습니다.
알겠습니다.
매니저님 갑자기 서울말을 쓰네요.
어, 갑자기 사투리 안 쓰고 서울말 쓰네요.
우리 만두 매니저님 서울 사람 다 됐어요, 지금.
매니저님 소감 한 번만.
사투리로 소감. 아우 시크해.
소감 한 번만.
아우 시크해.
어, 어, 어.
깍쟁이. 어 매니저님 깍쟁이. 깍돌이 깍돌이.
상, 상남자예요, 상남자.
어 깍돌이.
상남자.
그러면은 마무리 인사드리겠습니다. 지금까지 에이프릴이었습니다.
에이프릴이었습니다. 감사합니다.
감사합니다.
안녕, 우리 갈게요.
고마워요.
안녕.
예나야 잘 가. 가지마. 조심해서 가시오. 야, 예나야 잘 가.
주경 누나 수고했어요.
예나야 수고했어. 예나야 수고했어. 예나야 잘 가. 잘 가.